안녕하십니까, 프리미엄모터스 이민주 팀장입니다. 제가 오늘 가지고 온 차 여러분들 정말 좋아하실 것 같은데요. 제가 가지고 온 차량은 쉐보레 임팔라 차량입니다. 네, 이 차량의 연식은 2016년식인데요. 최초 등록일은 2015년 10월에 등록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굉장히 짧은 2만 킬로밖에 안 뛰었어요. 2만 킬로. 진짜 실주행거리고, 그리고 한 분만 운전한 1인 신조 차량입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사고 유무는 완전 무사고, 미세누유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차량의 등급은 저희가 임팔라는 총 두 가지 모델이 있는데 2.5에서도 두 가지로 나눠져요. 이제 LT랑 LTZ로 나눠지고, 그 중에서 이제 LT 모델입니다. 가장 기본적인 모델이지만 옵션이 아주 기본적으로 잘 돼서 나와요. 그리고 임팔라의 제가 봤을 때는 가장 큰 장점은 안전성. 무려 에어백이 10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부터 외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임팔라 정면부터 보시겠습니다. 보시면 여기 그릴 쪽 보시면 쉐보레 엠블럼이 아주 크게 장착이 돼 있고, 이게 3.6 모델은 요 밑에 그릴까지 크롬으로 돼 있어요. 그건 3.6 모델만 그렇게 돼 있는 거고, 이건 2.5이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되고, 라이트 쪽 보시면 상당히 깨끗하고 디자인이 굉장히 세련돼 있어요. 이쪽으로 넘어와서 범퍼 쪽도 보시면 기스 같은 것도 거의 없고, 검정색이라 아주 자그마한 실기스 정도는 있는데 큰 기스는 없습니다. 타이어 쪽 보시면 휠도 굉장히 깨끗하고 컨디션 좋고 약간의 긁힘은 있지만 아주 양호합니다. 그리고 트레드 보시면 70% 이상 남아있고, 이게 사이드 리피터 쪽 보시면 되고요. 옆면도 보시면 문짝에도 엄청 깨끗해요. 이 임팔라 로고 붙여져 있고 쭉 보시면 상당히 깨끗합니다.
자, 검정색 치고 지금 문콕도 거의 없고, 거의 아예 없고, 문콕도 없고, 기스도 좀 찾기 힘들어요. 그만큼 아주 관리가 잘 돼 있고, 저희가 광택한 이유도 있겠지만 그 전부터 깨끗했습니다. 뒤에 보시면 뒤 타이어도 트레이드 한번 볼게요. 한 80%는 남아 있습니다. 뒤에도 타이어는 아주 양호하고, 여기 임팔라, 진짜 임팔라 여기 있습니다. 우리 동물 임팔라 여기 붙어져 있고, 뒤쪽으로 쭉 보시면 뒤에도 엄청 깔끔해요. 자, 후방 센서, 기스가 티가 안 나요. 우측으로 오셔서 쉐보레는 대부분 주유구가 우측에 있죠. 거의 우측에 있습니다. 헷갈리지 마시고. 자, 휠도 약간 까짐은 있는데 되게 양호해요. 이 정도면 2만 킬로 치고는 기스가 없으면 좋겠지만 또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임팔라는 또 뒤에도 이 스마트키 이걸로 누르시면 잠기고 열리고 뒷좌석에서도 가능해요. 참 아주 배려를 잘한 것 같아요, 임팔라 차량이. 쭉 보시면 아주 전체적으로 깨끗하고 양호하고 그렇습니다. 네. 잘 보셨나요? 그러면 이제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5 엔진. 네, 지금 시동 걸었는데요. 엔진룸도 당연히 상품용 작업을 해서 굉장히 깨끗하고 소음도 진짜 적습니다. 그리고 진동이야 말할 것도 없고, 이제 경쟁 차종 중에 타 모델은 이제 거의 GDI 엔진 많이 쓰잖아요, 요즘. 근데 이 쉐보레 엔진은 GDI 엔진이 아니기 때문에 더 장점이 있을 거예요, GDI보다. GDI는 조금 노킹 현상이 있는데 이 엔진은 그런 노킹 현상을 억제를 합니다. 그리고 쭉 둘러보시면 어차피 저희 가지고 와서 점검을 한번 다 봤어요. 그리고 전반적으로 아주 깨끗하고 오일류도 점검은 봤지만 또 한번 더 오시면 직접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실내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실내 들어가시기 전에 보시면, 야, 이거 하얀색들 보이시죠? 스티커, 테이프. 지금 신차 나온 그대로 띄지도 않으셨어요. 전 차주분께서. 아주 깔끔합니다. 자, 시트 보시면 시트는 아주 두말할 것도 없고, 자, 조수석도 아주 깨끗하고요. 그리고 전동 시트 보시면, 자, 맨 뒤에 거는 이제 허리 조절하는 거고, 그 가운데 거는 앞뒤로 등 쪽을 조절하시는 거고, 맨 앞에 거는 엉덩이 위치를 앞뒤로 조절하시는 겁니다. 좌측 보시면 아주 버튼들 많죠. 자, 차선 이탈 경고 시스템도 들어가 있고, 전후방 감지 센서, 그다음 트렁크, 그다음에 전자 파킹 브레이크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아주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안전성에 굉장히 초점을 둔 차량 같아요. 계기판 보시면 슈퍼비전 지금 연료가 부족하다고 뜨는데, 지금 평균 연비는 9.4 찍히네요. 트립에 9.4 정도 찍히고, 이게 공인연비가 10.5km로 나와 있거든요, 리터당. 근데 뭐 더 잘 나올 때도 있고 안 나올 때도 있는 게 공인연비니까 너무 안 믿으셔도 되고, 보시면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보시면 내비게이션 이제 다 순정으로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임팔라는 다 지금 말씀드리는 게 기본적으로 다 들어가 있는 거고, 썬루프만 추가적으로 LT 등급에서는 누실 수 있습니다. 자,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오디오 쪽 보시면 되고, 요거 버튼 가운데 거 눌러주시면, 꾹 눌러주시면 이게 위로 열려요. 수납 공간하고 USB 단자가 있고, 또 닫아주시면 다시 작동이 됩니다. 그리고 에어컨 쪽 보시면 좌우 독립 프로트 에어컨 들어가 있고, 여기서 작동되는 것들은 다 이 화면으로 나와요. 액정으로. 참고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임팔라는 또 열선 시트도 나눠져 있어요. 두 개로. 요거는 이제 등 쪽만 따뜻하게 하는 거랑, 약간 지금 어두운데, 자, 왼쪽은 등만, 그리고 또 이 오른쪽은 엉덩이랑 등 둘 다 아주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조수석도 그렇고요.
그리고 뒤쪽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뒷좌석도 마찬가지로 테이프 하나도 안 떼셨고 진짜 그대로 그 느낌 그대로 하시면 되고, 뒷좌석 시트도 아주 굉장히 깨끗합니다. 진짜. 그리고 제일 놀란 게 뭐냐면 굉장히 넓어요. legroom이 한 200m, 최홍만 선수가 타도 진짜 넉넉할 것 같아요. 요 천장 때문에 좀 그런데 요 legroom은 정말 굉장히 넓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쪽으로 한번 봐볼게요. 네, 트렁크 한번 보겠습니다. 와, 이거 뒷좌석도 넓은데 보통 뒷좌석 넓으면 트렁크는 좁거든요. 임팔라 차량 굉장히 넓어요. 지금 골프백 3개는 충분히 들어가고, 아, 진짜 넓네요. 그리고 좌측 보시면 배터리 단자 있고요. 와, 진짜 넓네. 네, 지금까지 2016년 임팔라 모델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저도 소개해 드리면서 정말 매력적이게 느껴졌습니다. 세련된 디자인도 그렇고 넓은 실내나 제일 중요한 안전성, 무려 에어백 10개 들어가 있다는 사실 참고하시고요. 항상 차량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이제 대표번호나 저희 이메일, 카톡 다 항상 열려 있으니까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 저희 프리미엄모터스는 언제나 더 좋은 차량과 믿을 수 있는 정보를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다가가겠습니다. 항상 열심히 하는 프리미엄모터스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